10, 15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정부는 지금 아파트 시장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상업용 건물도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대출 규제를 통해서 이제 가격 상승을 좀 막아보려고 이렇게 강한 규제를 펼친 걸로 보이는데요. 이번 규제는 서울 전 지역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택을 다루진 않지만 빌딩 상업용 건물 같은 경우에도 개인 같은 경우에도 LTV를 70%에서 지금 40%로 낮추는 강력한 규제를 했는데요. 근데 사실 이러한 예는 전전 정부에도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아마 똘똘한 한 채 남겨두고 다 이제 팔아라 이런 느낌, 뉘앙스를 주면서 강력하게 대출 규제를 했었는데요. 그때 풍선 효과로 한쪽을 막아버리니까 한쪽이 좀 많이 커졌는데 그게 반대로 이익을 본 곳이 빌딩 상업용 건물 시장입니다. 오늘 촬영 날짜는 10월 15일인데 10월 16일부터 이제 규제가 시작되는데요. 아마 반사적인 이익을 받을 곳은 빌딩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빌딩 시장은 서울에서 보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압구정 로데오, 그리고 성수동, 한남동 세 군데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금 핫한 곳은 성수동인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성수동의 가장 큰 장점은 강남과의 접근성입니다. 그리고 서울숲, 그리고 고급 주거단지, 갤러리아 포레, 트리마제 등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아파트들이 있죠. 지금 제가 가장 눈여겨보는 것은 고급 주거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인데 갤러리아 포레, 트리마제 그 인근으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 비슷한 예로 나인원 한남, 그리고 한남 더힐, 그 건너편 쪽 나인원 한남 뒷길이 지금 강력하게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미 그쪽 시장은 지금 많이 가격이 많이 올랐고, 제가 생각했을 때 현 시점에서 가장 유망한 빌딩 투자 지역은 녹사평대로 쪽입니다. 과거 이태원 앤틱거리라고 불렸던 곳이고, 지금 그쪽에 더파크사이드 인 서울 들어오고 에테르 용산 들어오고, 그리고 인근에 용산공원 개발되고, 그리고 강남과의 접근성, 이 세 가지가 성수동과 거의 일맥상통하는데요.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이라면, 그리고 빌딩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태원 앤틱거리를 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이태원 앤틱거리, 최근에 태진아 건물, 진아 엔터테인먼트가 들어가 있는 건물도 건물 매매를 한다고 많이 언론에 보도가 되었었는데요. 그 건물은 시세보다 너무 좀 높고 그 인근에 섹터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물이 나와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빌딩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꼭 그 지역을 눈여겨보시고, 그리고 문동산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ffection, honey, healing magic, goodness from above.